안녕하세요. 네, 저는 의정부문화원 상임연구원인 서종원입니다. 아마 네, 이게 70년대는 어찌됐든 태동기에 해당되면서도 상당히 여러 단체들이 협의회를 만들어졌다는 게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당시에 활동했던 분들이 조금 조금씩 헌신을 해가지고 나름대로 의정부 새마을운동의 어떤 토대를 마련했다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주목하게 봐야 될 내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80년대 이후에는 주요 생활을 한번 볼게요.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이 앞선 시기와 맞물려서 계속 오는데 가장 좀 눈여겨볼 게 농촌 새마을운동에서 이제 도시 새마을운동으로 바뀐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농촌이 이제 어느 정도 개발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으쌰으쌰해서 잘 바꿔졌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도시로의 이제 목적이 이제 바뀌어갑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의정부 시도 이 무렵부터는 도시로 이제 점점 이제 발전하는 과정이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이웃돕기도 뭐 그렇고 이런 것들이 막 활성화되는 거죠. 그리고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80년대는 아까 산발적으로 흩어졌던 협회들의 구심점이 되는 의정부시 새마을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조직이 됩니다. 지금 어디에 있냐면 저기 새마을 봉사, 의정부 봉사회관에 지금 사무실을 두고 있긴 하지만 거기에 있는데 어찌됐든 그런 단체의 어떤 여러 단체들을 아우를 수 있는 중심이 되는 새마을회가 80년대에 만들어진 부분도 여러분도 꼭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부분이 80년대는 86 아시안게임과 88 아시안게임 때문에 이제 도로의 정비에 관심을 두는 거죠. 예를 들면 꽃도 심고 가로수도 조성하고 이런 것들, 특히 이제 나무 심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올림픽이 되니까 외국에서 이제 막 관광객이나 외국인들이 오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보여주기고, 뭐 차원에서 뭐 그런 유해 시설을 뭐 이거 개선한다든지, 근데 이런 부분들이 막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그 귀락마을 같은 경우가 이제 좀 약간 좀 발전이 좀 되게 도시는 아니지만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마을 특별 지원금을 줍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곳에 시나 정부에서 이제 의정부 새마을운동에 이제 돈을 지원해 줍니다. 근데 그 돈을 가지고 뭐 마을에 사업을 한다든지 뭐 젖소를 기른다든지 이러면서 마을의 기금들을 어떻게 축적하는 모습도 80년대에서는 많이 있었고, 계속 강조했던 폐품 수집, 소비 전략, 뭐 알뜰시장 뭐 이런 것들도 꽤 많이 했고요. 또 중요한 게 이제 도봉산이나 이런 자연환경을 보호하는 운동들이 꽤 많아졌다는 게 이제 80년대의 어떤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0년대 지금 도농 활동이라고 그래서 하는 모내기 같은 거, 그 다음에 대상 교육, 뭐 변소 개량, 뭐 이런 교육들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새마을 금고, 신곡동이죠. 새마을이 되어 앞당기자. 그러니까 돈도 좀 해서 서로 이제 돈을 좀 맡기고 이런 모습들이 이제 막 벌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범시민 자전거 대회 타기 뭐 이런 것들, 범시민 뭐 질서도 내가 먼저, 양보도 내가 먼저, 뭐 그러면서 도시로 발전 과정에서 시민들이 가져야 될 뭐죠? 시민상, 올바른 시민은 이러이러한 시민들에 대한 어떤 그런 계모, 이런 것들이 꽤 많이 벌어졌던 게 80년대 운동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1990년대는 여러 이제 운동들이 막 벌어집니다. 예, 특히 이제 90년대 이후니까 제가 여기 소개할 건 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이제 자료인데 보면 다 아시겠 겁니다. IMF가 이제 1997, 8년도에 이제 막 만들어지다 보니까 아시겠지만 전국적으로 행해졌던 금모으기 운동, 그 다음에 의정부 같은 경우는 또 10원짜리 동전모으기 운동을 얼마 전까지 했답니다. 이제 그런 어떤 운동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새마을 방역봉사대, 그 다음에 우리 또 잘 안 하잖아요. 태극기, 이런 것들도 이제 차량에다 태극기 달기 해서 이렇게 뭐 스티커나 이런 걸 주는 어떤 그런 운동. 그리고 지금 우리 의정부의 가장 중요한 어떤 하천들을 좀 깨끗하게 해서 하는 거. 그 다음에 계속 도농, 도시와 농촌 간의 겸용 개련 이런 건 계속 지금까지 오고, 눈여겨볼 부분이 바로 군입대 장병 안내소입니다. 용현동 일대 그 306 보충대가 있죠. 이제 거기에서 화요일마다 이제 군인들이 장병들이 입대를 하기 위해서 온단 말이에요. 가족들이. 그러면 뭐 용현동 비롯한 주변 의정부동 새마을운동 회원들이 의정부역에서부터 안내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뭐 이런 것들을 주면서 입대하는 가족들을 좀 위로해주고, 어떻게 보면 길도 물어보면 물어보주고 안내해주고 뭐 이런 활동들을 꽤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 와서는 이제 독거노인, 그다음에 소년 소녀가장 돕기 이런 것들은 꽤 많이 했고, 그다음에 그런 장학금 아까 말씀드린 모임들도 꽤 많이 했었죠. 또 하나는 아나바다 운동. 무슨 운동인지 아시겠습니까?
숙제를 내주기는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아끼고 나누고 바꿔 쓰고 뭐 예를 들면 그런 운동들이 막 하고, 모아보기 운동, 뭐 버리지 말고 다 모아서 이제 어쨌든 운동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펼쳐졌던 게 90년대 이후입니다. 또 하나는 또 재밌는 게 이제 저공의 비누 제작 같은 경우도 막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하는 거죠. 김장 담가주기, 휴경지 경작. 그러니까 보통은 새마을 부녀의 동별로 자기들의 텃밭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김장을 무나 배추를 심어서 그걸 가을에 이제 김장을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좀 최근에 와서 벌어지는 운동인데 90년대 이후, 2000년대 이후에는 북한 동포에게 겨울 나누기, 뭐 의료품 보내기 운동, 그 다음에 알뜰도서 시장, 그 다음에 내 고향에 양서 보내기, 이거 도서 문고에서 이런 것들이 하고, 그 다음에 다 기억하실 겁니다. 충남의 태안의 기름 유출 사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일일 찰집을 해서 돈을 모아서 뭐 장학금이나 봉사하는 거. 또 하나 근래에 와서 가장 좀 핫한 거죠. 뉴 새마을 운동이라고 해서 동남아시아 지역, 주로 몽골이나 뭐 아시아, 동아시아의 지역의 물품 보내기 운동 같은 경우도 지금까지도 2000년대 이후까지 행해지는 대표적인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1990년대 이후 10년, 20년, 아니 2029년까지 왔던 모습들 중에 몇 가지 사진을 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사진이 꽤 많은데 그 중에서 요즘 가장 핫한 것들이죠. 어찌됐든 이 김장 담그기는 아마 새마을운동 회원들이 담근 김장을 안 본 뭐 어떤 이웃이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동에서 활동합니다. 또 하나는 그런 김치를 담가서 이제 독거노인분들을 찾아가서 이렇게 전해주시고, 그러면 이 김치 하나만이라도 겨울을 얼마나 따뜻하게 날 수 있습니까? 뭐 연탄을 나눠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상당히 표정들을 좀 보시면 알겠지만 이분들을 봉사하는 얼굴에 막 그 웃음꽃이 막 합니다. 신기해요. 저는 봉사를 하시면서 힘든 게 있을 텐데 저렇게 뭐 얼굴이 막 환하고 따뜻하고 이런 미소를 짓는 게 너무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조사를 하면서 여러 회원들을 만나보면서 느꼈던 게 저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순수한 봉사 정신을 와, 어떻게 저렇게 봉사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정도로 이제 느낀 때가 많았었거든요. 좀 한편으로는 반성을 다 했었습니다. 아, 나는 누구한테 이렇게 봉사를 이렇게 많이 했나? 이런 생각도 할 정도로 너무너무 참 대단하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이후의 모습은 이제 이런 컴퓨터 정보화 교육도 이제 새마을운동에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뭐 아시겠지만 가장 핫한 문제일 수도 있는 어떤 매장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개선 운동을 하는 어떤 이런 활동들. 그 다음에 이제 그 태안 저번에 아까 보여드렸던 기름 유출, 아니요, 이게 우이천, 아니, 아, 죄송합니다. 천에 가서 하천에서 이렇게 정비하는 작업들. 그 다음에 이렇게 자원봉사센터 운영해서 수해를 입은 곳을 찾아가서 하는 단체들. 재밌는 게 일화 중에 하나가 수해봉사를 갔다가 봉사를 갔다가 말라리아에 걸리셔가지고 막 힘들어 하셔서 뭐 한 달가량을 뭐 병으로 이제 싸우신 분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뭐 그런 거 아랑곳 하지 않고 또 가서 또 봉사를 합니다. 참 그러니까 그런 어떤 마음들이 대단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태극기 달기 운동 같은 경우도 이제 새마을 운동에서 열심히 하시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의정부 일대에서 이제 이런 하천들, 홍수가 난 뒤에 어떤 하는 활동들 보시면 이분들이 뭐 대가를 받고 하는 게 전혀 아닌데도 뭐 몇십 명씩 나와서 이렇게 같이 한다는 모습들이 어찌됐든 우리가 참 새마을 운동의 봉사 정신을 좀 현대적으로 한번 좀 되새겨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제 텃밭 고구마 캐서 하는 것들, 그냥 재활용품 헌옷 수집해서 하는 것들. 어찌됐든 제가 이 짧은 시간에 의정부의 새마을운동의 모든 내 활동들을 세세하게 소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90년대 이후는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좀 대표적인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지역의 발전에 요소 요소마다 필요한 활동들이 다 새마을운동에서 했다는 거죠. 심지어 요즘은 이제 그 제일 사회 문제이기도 한 그 연령이 많으신 독거노인들을 위한 어떤 뭐 다양한 활동들, 뭐 도시락 뭐 만들어서 가지고 하는 어떤 그런 활동들도 있다 보면 어찌됐든 지금까지도 새마을운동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번에 이제 새마을운동을 의정부의 새마을운동에 좀 관심을 갖고 연구를 좀 하다 보면서 느낀 부분은 하나는 어찌됐든 지역 발전에 초석을 다졌다는 계기는 우리가 반드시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계속 말씀드린 봉사로 인한 저는 이거죠.
긍정적인 나눔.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새마을 회원들 만나보시면 다들 밝아요. 그렇다고 그분들이 부자고 뭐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형편이 없는 분도 그냥 늘 밝다는 거죠. 그런 마인드. 자기가 한 달에 50만 원을 버는데도 10만 원만 쓰고 40만 원을 다 나눔을 한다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대단하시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저는 지역사회의 이런 영향력, 해피바이러스죠, 오늘날 말하는 이런 것들이 막 새마을운동에서 줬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계속 말씀드린 참된 정신입니다. 새마을운동 그런 어떤 봉사의 어떤 진심, 계속 말씀드린 가슴으로 봉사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회원들이 몇 번 만났는데 그 말을 들으면 가슴이 막 저도 모르게 막 물렁물렁 한단 말이죠. 이런 분들. 그 다음에 계속 말씀드렸던 도시환경 개선. 확실히 농촌 지역에서 도시로 넘어가는 의정부 발전에 상당히 일조한 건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수해, 태안 이런 데를 다니면서 의정부의 어떤 좋은 이미지를 막 심어주는 거죠. 어디서 왔어요? 그러면 저 의정부시 새마을이가 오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의정부도 알리고 봉사 정신도 따뜻해지고 어떤 이런 것들이 많다는 거죠. 실제로 수재민들 찾아가서 얼마 전에 그 강원도에 그 홍수가 많이 났을 때도 의정부 새마을 회원들이 가서 도시락 같은 거 막 그 속 같은 걸 가지고 밥도 해주고 뭐 김장도 해가지고 이런 모습들 보면 어디서 왔어요? 그러면 또 뭐라고 그럴까요? 저 의정부에서 왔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런 어떤 지역사회의 이미지 제고에 상당히 영향을 줬던 것 같고, 저는 이 포인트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요즘은 뭐 여러 단체들이 많습니다. 적십자활동 뭐 이런 단체들이 많은데 저는 그런 어떤 시민운동이나 봉사운동의 어떤 토대를, 특히 자생적인 어떤 시민들의 토대를 만들었다는 게 의미가 있는데, 시민운동에 있어서 뭐 새마을운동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는 뭐 우리가 지금 잠시 좀 내려놓더라도 어찌됐든 초창기에 주민들이나 가지고 있던 지금까지 오는 분들이 누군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런 자생력을 시민운동을 토대로 마련했다는 부분은 우리가 새마을운동이 50년 만에 이제 되돌아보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회원들이 한번 만나봤습니다. 근데 회원들한테 좀 들어봤더니 어떤 보람을 좀 가지고 계십니까? 이제 뭐 워낙에 많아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건 어찌됐든 자기들이 활동으로 인해서 국가도 그렇고 지역사회가 발전해서 너무너무 좋다는 게 어떤 보람. 그 다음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해피바이러스를 막 나도 뭐 주기도 하지만 거꾸로 자기도 봉사하면서 너무 행복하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 들으면 계속 계속 좋더라고요, 저도. 그 다음에 자신의 발전, 자기 자신이 남과 만나서 봉사함으로써 내가 부족한 게 무엇인지를 좀 이렇게 그러면서 성찰할 수 있다는 계기. 이제 이런 것들이 보람인 반면에 이제 밑에 세 가지는 참 좀 어려운 점이라는 거죠. 특히 이제 가장 문제가 이제 어찌됐든 새마을운동의 어떤 트렌드나 이런 것들이 예전과 좀 많이 좀 바뀌는 과정에서 회원들을 모집하기가 좀 어렵다는 겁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회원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하는 아쉬움을 좀 많이 좀 피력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고요. 그다음에 예산 및 관심 부족이죠. 뭐 돈적인 부분을 우리가 뭐 이야기하자는 게 아니라 어찌됐든 해가 의정부 새마을회가 움직이고 활동하는 데 있어서 뭐 그렇게 그런 어떤 예산들이 좀 더 시에서 좀 많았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이제 일반 젊은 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좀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하는 바람을 좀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새마을운동을 하면 뭐예요? 뭐 이렇게 되묻는 사람들도 이게 많아졌다는 거죠. 그냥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어찌됐든 애로사항이라는 게 이제 관심 부족이고, 또 하나는 이제 맞물려 있을 수도 있지만 자기들이 회원들이 했던 봉사활동을 좀 더 알리고 좀 더 의미 있게 해야 되지만, 계속 말했지만 이분들은 순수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약한 거예요. 다만 이제 회원들도 안 모이고 이런 과정에서 좀 이런 것들이 좀 아쉽다는 이야기를 좀 많이 피력하십니다. 그래야지 좀 회원들도 이런 걸 해야지만이 더 많이 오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의정부의 현재적 상황들을 한번 제가 좀 정리 좀 해봤습니다. 어찌됐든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600명 정도의 새마을운동이 회원들이 의정부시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도 혹시 다 있을 수 있으니까 그분들이 참 대단한 걸 한번 느껴보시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 점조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새마을회가 있고 부녀의 새마을 지도자가 있지만 또 동별로 또 활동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점조직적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서 상당히 봉사단체로서 상당히 어떤 무게중심이 상당히 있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다만 활동력이 옛날에 막 비해서 막 활동을 하고 있지만 좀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는 옛날에 예전의 새마을 운동과는 지금과는 자꾸 자꾸 바뀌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방향성이 좀 약간 좀 아쉬움이 있는데, 그건 의정부시 새마을운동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인 거나 새마을운동의 어떤 큰 거시적인 측면에서도 좀 그 부분을 아직 좀 못 잡아서 같이 맞물리다 보니까 나름대로 의정부시 새마을운동도 하고는 있긴 한데 그런 어떤 정책적인 어떤 흐름을 좀 우리가 제대로 못 쫓아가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지 뭐 그런 어떤 문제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했던 시민들에 대한 관심이 턱없이 부족한 것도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부딪히고, 그 다음에 젊은 세대들 계속 강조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20살 이 정도 젊은 분들은 아마 새마을운동이 어떤 정확한 어떤 개념이나 정체적인 성 문제를 좀 정확히 모르실 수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 그다음 계속 말씀드렸지만 유사한 단체들이 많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새마을운동과 뭐 다른 단체들이 서로 이제 경쟁을 해야 될 어쩔 수 없는 경쟁의 구조인데, 그런 과정에서 상당수 많은 회원들이 새마을운동회가 아닌 다른 단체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일단 그런 어떤 정리 작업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당히 새마을운동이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역사를 50년 정도가 지나서 지금도 움직이기는 있지만 아쉬움이 현실적으로 좀 크다는 게 좀 제가 이번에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과감하게 좀 제가 이제 이번에 하면서 제 생각입니다. 이건 뭐 절대로 여러분들 뭐 이건 뭐 어디 논문을 쓴 것도 아니고 제가 올해 50년사 이 책자를 책임 집필을 하면서 만나본 결과에 의하면 좀 제가 그 새마을운동이 좀 더 발전적으로 나가기 위한, 그래서 제언이란 말을 좀 썼습니다. 계속 저도 올해 제가 1년 동안 새마을운동을 조사하고 역사 이야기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제가 많이 배웠다는 겁니다. 뭐냐면 뭔가가 나 혼자 잘 살고 나 혼자 잘 먹고 살았던 게 세상을 사는 게 아니라는 부분을 상당히 좀 깨달을 수가 있었고, 이분들이 살아오면서 봉사하면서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하지 않은 어떠한 순수한 봉사정신, 그 다음에 아까 계속 말씀드린 지역사회의 발전에 다양한 역할을 했다는 것들도 우리는 한번 진짜 곱씹고 주목을 해야 되고 절대 잊지 말아야 될 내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다만 이런 어떤 살아온 지나온 역사들이 좀 더 새마을운동의 빛을 우리가 좀 내야 되고 좀 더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한 어떤 위해서는 좀 더 발전적으로 가야 된다는 게 이제 아마 저뿐만 아니라 새마을운동에 관심 있는 회원들도 그렇고 여러 사람들의 생각이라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고, 개개인 회원들마다 생각도 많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우리 새마을운동이 좀 더 발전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듣고 나서 이제 제가 느낀 내용들을 좀 몇 가지 좀 적어봤습니다. 첫 번째는 저는 좀 시대의 흐름에 맞는 유연한 형태의 새마을운동이 좀 필요하다. 네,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타가 나긴 했지만 문화봉사에 좀 포커스를 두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새마을운동이 좀 더 현 시대에 맞는 운동으로 좀 가려면 기존의 노동력이나 뭐 이런 운동이 아니라 시민들의 정신을 좀 이렇게 맑게 해주고 그런 어떤 그런 측면에서 저는 문화봉사 활동을 좀 저는 좀 적극적으로 좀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새마을운동 하는 분들이 독거노인 만날 때도 김장만 줄 게 아니라 뭐 옛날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어떤 뭐 놀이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고, 심심한 소소한 그런 것도 같이 가서 풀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좀 개인적으로 좀 저는 제안을 좀 해보고요. 두 번째는 참된 봉사 정신을 좀 지역사회에 좀 널리 퍼져서 도시 발전은 가정하는 의정부시에 저는 속된 말로 이럽니다. 새마을운동 해피바이러스를 쫙 좀 퍼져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운동들이 좀 노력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의정부는 그냥 봉사 도시, 좀 더 어찌됐든 언제나 오면 행복한 도시, 뭐 이런, 그래서 의정부는 행복 도시잖아요. 그냥 그런 것처럼 저는 거기다 행복 플러스 해피라는 좀 더 럭셔리, 뭐 럭셔리 뭐 이런 것들 좀 넣어서 어쨌든 의정부 오면 누구나 다 행복할 수 있는 도시가 좀 됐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인력의 회원들 확보를 하기 위한 어떤 교육이나 홍보를 좀 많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회원들을 좀 더 젊은 세대들의 타겟을 둬서 좀 더 적극적으로 모아보는 어떤 제안을 좀 해봤고요. 그 다음에 계속 말씀드린 젊은 세대들이 새마을운동에 공감할 수 있게 좀 이렇게 손을 좀 젊은 세대들한테 좀 가서 그 친구들을 좀 끌고 올 수 있는 어떤 대책, 어찌된 방안 이런 것들을 좀 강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런 친구들을 뭐 젊은 친구들 할 수 있는 새마을운동 페스티벌 뭐 이런 것들도 저는 좀 제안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차례씩 모여서 뭐 새마을운동의 가치도 좀 알려주고 홍보 부스도 하고 뭐 비누도 만들어서 좀 준 것도 좀 나눠주면서 뭐 어쨌든 그런 어떤 의미 있는 걸 통해서 어떤 젊은 친구들이 어떤 참된 봉사 정신을 좀 더 좀 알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는 계속 오타가 납니다만 <laughs> 죄송합니다. 새마을운동의 의정부시만의 색깔이 날 수 있는 새마을운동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새마을운동 회원들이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필요한 어떤 활동들이 필요하다. 그게 없이는 상당히 어찌됐든 그런 지친다는 거죠. 이제 순수한 봉사가 언제까지 이어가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잖아요. 남들을 위해서 산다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살아왔지만 그런 활동들이 좀 더 재밌고 더 밝게 할 수 있는 어떤 토대를 좀 마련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제가 50년사나 새마을운동을 조사하면서 제가 느낀 내용인 겁니다. 이 정도 제언 이외에도 뭐 여러 사람들의 생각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제안한 것들은 어찌됐든 좀 앞으로 새마을운동이 나아가는 데서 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뭐 제가 모든 것들을 준비해 놓은 것들을 지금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좀 반드시 여러분들 지금 이게 지금 보고 계신 의정부 시민들은 새마을운동을 좀 한번 현 시점에서 한번 좀 되돌아보시고, 우리 주변에서 새마을운동이 지금까지도 활동하고 있다는 거 좀 명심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 새마을운동이 순수한 마음, 이 봉사정신이 어찌됐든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미쳤던 거고, 여러분들도 그런 봉사를 받아서 좀 더 여러분들보다 좀 못하다가 하기는 그렇고 좀 더 이웃 주변들을 돌아보면서 그런 봉사에 어떤 나누는 그런 부분에서 좀 관심을 갖겠고, 코로나도 다 힘들어요. 그런 와중에서도 우리가 이런 어떤 새마을운동의 봉사 정신이나 참된 정신, 결국 뭐예요? 이웃을 보고 좀 서로 나누고 베푸는 이걸 통해서 의정부 시민 모두가 새마을운동 봉사처럼 다 같이 잘 극복해서 행복해지기를 바라면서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